2024-2025 시즌 여자배구 미들블로커 연봉 1위부터 8위까지에 대해 알아보자. 참고로 총액이 기준이다. 미들블로커 연봉 1위는 현대건설 소속의 양효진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6억 원이다. 양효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190cm라는 큰 키와 넓은 시야를 활용해 상대 블로커 위에서 영리하게 빈 곳으로 넣는 중앙 오픈 공격의 강점을 보인다. 미들블로커 연봉 2위는 도로공사 소속의 배유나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5억 5천만 원이다. 배유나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발을 이용한 이동 공격과 한 템포 빠른 속공은 그녀의 무기다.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득점을 만들어내고 완벽한 상대 공격을 블로킹으로 차단한다. 그래서 배유나를 배구 천재라 부른다. 미들블로커 연봉 3위는 IBK기업은행 소속의 이주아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4억 원이다. 이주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이동 공격의 강점을 가지는데 타고난 운동 신경과 기동력 때문이라고 판단이 든다. 절묘한 이동 공격을 보여주면서 팀의 에이스에 집중된 공격을 분산하는 효과를 가져다 준다. 미들블로커 연봉 4위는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소속의 박은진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3억 5천만 원이다. 박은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배구 선수로서 가져야 될 기본적인 실력과 더불어서 좋은 이동 공격을 가지고 있으며 최대 무기는 구질이 상당히 까다로운 서브. 미들블로커 연봉 5위는 흥국생명 소속의 김수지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3억 1천만 원이다. 김수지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기본기가 뛰어나고 속공 이동 공격 처리 능력, 좋은 위치 선정과 유효 블로킹, 2단 연결까지 다재다능한 미들블로커 선수이다. 미들블로커 연봉 6위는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소속의 정호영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2억 1천만 원이다. 정호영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큰 신장과 높은 점프력을 갖고 있어서 타점 높은 중앙 공격은 리그 최고 수준이다. 높이도 높고 블로킹 능력은 해가 갈수록 향상되고 있다. 미들블로커 연봉 7위는 AI페퍼스 소속의 하혜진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1억 6천만 원이다. 하혜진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많은 유효 블로킹을 잡아냈으며 백어택도 가능한 미들블로커이다. 미들블로커 연봉 8위는 IBK기업은행 소속의 최정민 선수이고 연봉 총액이 1억 2천만 원이다. 최정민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기본 스텝이 상당히 빨라서 리딩 능력이 좋고 블로킹을 잘 잡아낸다. 또한 탄력과 점프력도 좋은 편이라 코트 중앙에서는 보기 드문 높은 타점과 파워 넘치는 오픈 공격과 빠른 속공이 장점이다.